있잖아요.
응.
그러면은 이런 진짜
화물 내가 들까? 아니 아니 지금.
나갈게요.
나갈게요.
네, 네. 어디 들렸다 오셨어요?
와, 이 꼬마 경운기. 꽃 이름 붙여놔야 되게 좋다. 와.
저번에 오시네.
아.
한복이 아름다우시.
<laughs>
너무 좋은 생각이네요.
이제 그 어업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머니들이랑 같이 가방 만들어서 다시 환경도 좀 개선하고.
아. 하는 거야? 오, 좋다. 어, 관리하기도 좋네.
네, 이게 너무 안 찢어져서 만들 때 힘들어요.
어. 어.
근데 여기는 금액은 어떻게? 아, 오십 마카.
네.
이게 뭐 이건 뭔데?
이게 제일 오십 마카.
그러면
이건 몇 마카인데 이게?
삼십 마카.
그거는
오십 마카가 오만 원.
음.
이거는 오천 원. 오천 원.
음, 그럼
삼마카요. 어, 저 드시죠.
우와, 묵도 팔아요.
저희 가루를 팝니다.
아.
가루를 만들어 파는데 그걸 이제 묵으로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.
여기 삼마카요. 여기 다 있어요.
삼마카, 네, 고맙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어. 집 의자.
우리 사이좋게 안 되는 거?
샴푸 쓰시면은 어, 오셨냐? 안녕하세요. <laughs> 스카프님. 아.
날이 진짜 장난 아니다.
어.
어.
지금 시간이 걸려갖고.
아, 그럼 주문해놓고 좀 이따 찾으러
네.
스프 주세요. 양송이 스프 있어요.
아우, 밥 맛있겠다. <laughs> 와, 맛있겠다. 아이고, 베리 삼능은 의하고 이 토요일 날 이리 왔어요. 어.
마카라고 온 거였어?
이걸 먹어야 돼.
아, 배불렀어.
아, 아니, 어디다
어떡하나.
드렸어요.
어, 햇살하고 아이들하고 너무 좋다. 음. 아, 저 애들 뭐 미끄럼 타네.